안녕하세요. 은희맘집밥입니다. 오늘은 날씨도 춥고 해서요. 아주 따끈하고 매콤한 두부 스팸 찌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보통 일단은 먼저 국물을 내야 되잖아요. 그래서 표고를 한 서너 개 넣었습니다. 냉장고에 있는 거. 그리고 다시마를 손바닥만한 거 넣었고요. 멸치를 한 줌 넣어서 이거를 생수를 한 2컵 반 부었어요. 하다 보면 물이 쫄아들더라고요. 여기 표고에서 물을 많이 흡수하고 그래서 2컵 반 부어가지고 한 조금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. 그동안에 다른 거 준비하겠습니다. 네, 한 5분 정도 끓여서 이거는 이제 그대로 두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스팸은 이게 지금 200g입니다. 200g이네요. 그리고 감자는 작은 거 한 개고요. 두부는 제가 한 300g 정도를 준비했는데요. 제가 큰 거라서 이걸 조금 300g에 맞춰서 좀 잘라두었습니다. 일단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네, 스팸은 두께가 한 1cm 정도로 이렇게 잘라두겠습니다. 네, 두부 한 300g도요. 스팸하고 거의 좀 비슷하게 크기를 맞춰서 한번 잘라두겠습니다. 양파 반 개도 너무 가늘지 않게 끄트머리가 참 좀 잘라두고요. 좀 이렇게 찌개에 들어갈 거니까 너무 얇지 않게 썰어주겠습니다. 감자 조그만 거 한 개인데요. 이것도 그냥 너무 이게 잘 안 익을 수 있으니까 한 3cm, 3mm 정도로 썰어둘게요. 네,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무슨 고춧가루인데요. 고춧가루를 일단 그냥 저는 이 스푼으로 잘 안 하는데요. 이게 재기가 참 힘들더라고요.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냥 보통으로 떠서 한 2스푼 정도 넣겠습니다. 넣고요. 네, 고추장을 그냥 이렇게 막 떠서 한 스푼 넣고요. 참치액을 한 스푼 넣을게요. 이거는 그냥 이게 딱 넘치가 안 되잖아요. 딱 한 스푼 딱 재어서 한 스푼 넣겠습니다. 네, 새우젓을 한 스푼 그냥 떠서 <clears throat> 너무 크게도 말고 작게도 말고 한 스푼 넣겠습니다. 그냥 갈지 말고 그냥 통으로 넣으세요. 네, 마늘을 한 테이블 넣겠습니다. 적당하게 한 테이블 넣고요. 네, 조청을 설탕 넣든지 조청을, 전 조청을 한 테이블 넣겠습니다. 조청 한 스푼 넣었고요. 들기름을 들기름이든 참기름이든지 한 스푼 넣을게요. 여기다 후추를 조금 넣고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이게 좀 빡빡해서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아까 육수물 끓여놨잖아요. 그래서 육수물을 조금 넣겠습니다. 네, 멸치 육수가 한 컵 정도 되는데요. 이거를 넣고 양념을 한번 이렇게 풀어보겠습니다.
한 컵 안 넣고 한 반 컵만 넣어도 되겠습니다. 반 컵만 넣고 한번 풀어볼게요. 냄비에 끓일 건데요. 아까 들기름을 양념장에다 한 스푼 넣었어요. 여기에다가 한 스푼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혹시 붙을지 모르니까 들기름을 넣고요. 예, 양파 반 개를 깔고요. 아까 썰어놓은 표고버섯 있잖아요. 이것도 조금 깔고요. 그리고 이것은 감자 한 개인데 아주 작은 거예요. 한 개예요. 큰 거는 반 개 써도 되시고 감자 더 넣으실 분 더 넣으셔도 괜찮아요. 감자를 이렇게 깔아둡니다. 그리고 나서 네, 돌려가면서 스팸하고 두부를 잘 맞춰가지고 이렇게 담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양념장 아까 만드는 거 있잖아요. 양념장을 이렇게 만드는 걸 한번 다 부어 보겠습니다. 간장은 제가 아까 참치액을 하나 넣었잖아요. 참치액 대신에 참치액이 없으면 까나리든 뭐 국간장이든 아니면 멸치장이든 괜찮아요. 이렇게 넣고요. 그 다음에 육수를 제가 반 컵만 양념장에 사용했어요. 그래서 육수를 한 더 부어 보겠습니다. 아까 반 컵 넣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한 컵을 한번 부어 보겠습니다. 한 컵 하고 아까 반 컵 넣었고요. 지금 반을 더 넣었으니까 총 육수가 한 두 컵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감자가 있기 때문에 감자가 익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한 번 더 끓인 다음에 나중에 또 후에 또 간을 조금 더 맞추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한번 끓여 볼게요. 네, 감자가 익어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금 끓이다가요. 감자가 다 익었다 싶으면 그때 파랑 청양고추 좀 넣어 보겠습니다. 감자가 어느 정도 익었으면요, 파를 넣겠습니다. 파 한 대예요. 넣고요. 네, 청양고추 조금 넣고요. 홍고추도 조금 넣어 보겠습니다. 청양은 너무 매울 수가 있으니까요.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. 제가 매운 걸 못 먹어가지고. 네, 이제 다 끓였는데요. 감자를 먼저 익히고 멸치 육수를 양념장에 풀어가지고 다 넣었습니다. 맛을 한번 보시고요. 각자 입맛을 또 개인 취향에 맞추셔야 돼요. 이게 싱거우면은 소금을 조금 더 넣으시고요. 아까 저는 새우젓을 넣었잖아요. 참치액장하고요. 참치액이 없으면 뭐 국간장이나 까나리나 멸치액장 아무거나 넣어도 됩니다. 싱거운 건 소금으로 맞추시고요. 이제 거진 다 됐습니다. 네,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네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한번 떠보겠습니다. 스팸하고 이거하고 같이 이렇게 밥에다 올려서요. 국물 조금 넣고 한번 떠먹어 볼게요. 감자도 다 익었을 거예요.
네, 맛있어요. 여러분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